수업 시간인데 얼른 앉아야지. 너는 조금 있다가 수업 끝나고 따라와. 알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모여 스쿨 실전 한국어 교육 한국생활 11년차 원예림입니다. 오늘은 발음이 비슷한 두 표현을 알아볼 건데요. 바로 이따가와 이따가입니다. 이 둘은 발음이 뿐만 아니라 사용하는 상황도 비슷해서 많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먼저 이따가는 어떤 공간이 머물러 있을 때 사용해요. 예를 들면 카페에 조금 있다가 밥 먹으러 가자처럼 쓸 수 있는데요. 카페라는 공간이 머물러 있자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따가를 사용해요. 이따가는 반대로 조금 후라는 시간에 대한 의미를 가져요. 예를 들어 조금 있다가 내가 연락할게 처럼 쓸 수 있는데요. 시간이 조금 흘린 뒤에 연락을 하겠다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따가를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까지 실전 한국어 교육 이따가와 이따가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실제로 대화할 때는 조금 있다, 있다처럼 짧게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공간과 시간 중 어느 것을 의미하는 알 수 있다면 쉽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